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십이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시월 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큐티할 성경 본문은 사도행전 구 장 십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세. 사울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한 이유는 그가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가 더 이상 교회를 박해하는 삶을 살아갈 수 없었습니다. 그의 삶이 변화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사람들은 거듭나기 전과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진리를 알지 못했을 때는 진리를 반대할 수 있지만 진리를 알게 되면 어떻게 진리를 반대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주변 사람들은 그것을 알기 어렵습니다. 그가 믿고 변화되었다고 하지만 정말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인정할 수 없고 정말 그렇다는 것을 보기 전까지는 믿지 않으려고 합니다. 다메섹에 살던 아나니아라고 하는 제자도 그랬습니다. 사울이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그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교회를 박해했을 뿐만 아니라 다메섹까지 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가려고 대제사장의 공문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 사람에게 가서 그를 도와주라고 말씀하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사울이 믿는다는 것이 거짓이라면 다메섹에 있는 믿는 사람들이 결국 사울에게 다 붙잡혀서 끌려가게 될 것이 분명했기 때문에 아나니아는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비록 주님의 말씀이지만 주저하고 있을 때 주님께서 아나니아에게 그는 예수님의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택한 그릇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나니아가 걱정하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나무라지 않으셨습니다. 아나니아가 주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을 하지는 않았지만 그것이 결코 주님의 말씀을 무시하거나 자기 고집을 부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아나니아가 사람이기 때문에 또한 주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걱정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주님께서 아나니아에게 다시금 주님의 뜻과 계획을 설명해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이와 같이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 사람들을 무시하고 화를 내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사울에 대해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박해하고 주님을 반대했지만 그에게 기회를 주시고 진리를 알 수 있도록 친히 나타나시기까지 하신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괴롭혔기 때문에 그를 벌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울이 주님을 위해 고난을 받는 사람이 되도록 그에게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이런 주님의 은혜와 뜻을 알게 된 아나니아는 사울에게 가서 안수를 하여 눈을 뜨게 해주고 그와 함께 며칠 동안 지냈습니다. 주님은 사울에게만 뜻을 두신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뜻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를 주님을 위해 드릴 수 있도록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런 주님의 뜻을 알게 하셔서 나를 주님의 뜻을 위해 드려지도록 기회를 주십니다.
주님을 위한 그릇이 될 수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과 내 계획을 더 중요하게 여기면 결국 주님께 사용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그릇으로 사용하려고 부르셨지만 내가 드려지지 않으므로 나를 사용하지 못하시고 다른 그릇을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정확히 알아듣고 주님의 뜻에 복종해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그릇으로 사용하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아나니아처럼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나니아는 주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을 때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혹시 자기가 실수하면 어떻게 될까 하는 생각에 주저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 그가 주님의 뜻을 정확히 알게 되었을 때 주님의 뜻에 순종하였습니다. 내가 주님의 계획을 알지 못해 순종하지 못하는 것이라면 주님께 계획을 정확히 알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계획을 알려주시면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마음이 있다면 주님께서 뜻을 정확히 알려주실 것입니다. 티비 데일리 큐티 나무 향기는 성경을 읽고 날마다 나의 신앙일기를 쓰면서 믿음이 성장하도록 돕는 큐티 시간입니다.